안녕하세요. 일상 속의 교집합입니다. 드디어 풀박스 언박싱이에요. 저번에 낱개로 구매하고 나온 친구들입니다. 이 두 친구들은 중복 확정이네요. 애니멀 티파티. 동물들이 모여서 티파티를 하려나 봐요. 박스 일러스트가 너무 귀여워요. 총 12가지 종류가 있는데 다 이쁠 것 같아요. 짠! 박스를 접으면 이런 모양이에요. 저는 불편해서 박스는 치우겠습니다. 박스에서 다 꺼내놓았어요. 토끼 푸키가 메인 아트예요. 약간 앨리스 토끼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일러스트만큼 이쁠지 궁금하네요. 저번에 뽑았던 친구들을 배경으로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팝마트는 박스를 편하게 뜯게 되어 있네요. 근데 밑으로 뜯는 고집을 부립니다. 카드 확인은 천천히 하기로 하고 어떤 친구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오, 고양이는 아닌 것 같고 우선 흑백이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검정색 망토도 좋아요. 초점도 잡기 힘들 정도로 작은 찻잔이네요. 골드와 블랙, 화이트 컬러의 조합이 고급지네요. 지브라 베이비였어요. 서커스 오리 대신에 올려주었어요. 다이소에서 산 피규어 계단을 드디어 써보네요. 두 번째도 바로 오픈. 또 밑구멍으로 열어줍니다. 항상 풀박스 리뷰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우왕좌왕 이 긴 플레이 타임을 어찌 채울지 지루하진 않을지 걱정투성이입니다. 역시 피규어 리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친구입니다. 어머, 색깔이 너무 귀엽네요. 노랑과 핑크라니 기린인가 봐요. 목장식도 너무 귀여워요. 차 주전자 색도 모양도 너무 예쁘네요. 귀여운 엉덩이에 꼬리까지. 꽃주머니와 땡땡이 옷이 취향 저격이네요.
선물 대신 기린도 안착. 다음엔 어떤 친구가 나올지 두근거리네요. 12개나 되니 신나면서도 부담이 되네요. 이거 언제 다 까나? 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던 아이가 나왔어요. 페르시안 고양이인 것 같네요. 복실복실한 꼬리가 매력있네요. 하늘색 티팟을 들고 있어요. 수염색이 파란색이에요. 근데 턱에도 있어서 약간 거슬리네요. 카드는 지브라 푸키와 같이 계단에 올려줍니다. 다음 친구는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오, 삐에로 같은 친구가 나왔네요. 개구리 찻잔이라니 너무 귀엽네요. 삐에로가 아닌 개구리였네요. 개구리도 동물인가요? 아무튼 다음 박스입니다. 오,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공작새인가봐요. 화려한 깃털이 포인트. 꽃 같은 장식 깃도 있네요. 칵테일 잔 같은 투명한 잔도 공작새답네요. 공작새도 자리 잡아줍니다. 개구리와 공작새 카드예요. 진짜 많긴 하네요. 다음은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봉지 뜯고 잠시 당황했어요. 카드를 먼저 확인할 걸 그랬나 봐요. 당연히 또 나올 건데 왜 생각을 못했지? 카드도 확인해보고 결과가 바뀔 리 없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다음 걸 열어봅니다. 그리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바로 앞에 그래놓고 카드 확인을 왜 안 했을까요? 팡골린 푸키가 또 나와주었네요. 뭔가 갑자기 의욕상실되네요. 바로 다음 걸 열어봅니다. 왠지 시크해 보이는 사슴 친구가 나왔어요. 뭔가 공장님 버스 같은 느낌이네요.
손에도 티팟을 끼워줍니다. 아, 그런데 티팟 주둥이가 부러져 버렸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 찍어봅니다. 왠지 마음이 쓰리네요. 내가 힘이 그리 셌나? 마음을 가다듬고 다음 친구입니다. 오, 이 친구 색감이 너무 이쁘네요. 분홍색 망토도 귀염귀염합니다. 땡땡이 분홍색 티팟도 깜찍하네요. 머리의 표정은 좀 웃긴 것 같네요. 그라데이션으로 표현된 색이 참 예뻐요. 사슴과 라마 친구 카드예요. 계속 까먹고 두 장씩 찍게 되네요. 블라인드 박스 언박싱 안 해본 티가 납니다. 다음은 병아리, 오리 친구입니다. 꽃이 달려있는 모자가 깜찍하네요. 잠옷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찻잔도 오리예요. 너무 귀엽네요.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 느낌. 다음 친구는 누구일까요? 오, 팬더예요. 귀여운 땡땡이 튜브를 끼고 있네요. 색감이며 외형이며 왠지 중국풍이 나는 것 같네요. 꽃이 그려진 찻잔이 정말 이쁘네요. 모자에 달린 꽃도 정말 귀염귀염합니다. 이제 마지막인가요? 과연 시크릿이 나와줄런지. 봉지 느낌을 봐선 아닌 것 같네요. 메인 아트에 있는 토끼 친구입니다. 털 표현이 너무 예쁘네요. 주전자에도 하트가 뿅 그려져 있네요. 뽀얀 눈토끼 같은 느낌이네요. 이번엔 카드 3장을 한 번에 토끼 친구까지 자리 잡아줍니다. 12개는 정말 많네요. 푸키 풀박스는 처음 사봤는데 특유의 뚱한 표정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느덧 12월 중순, 창밖으로 많은 눈이 내렸어요. 귀여운 푸키들은 연말을 맞이하여 티파티를 열기로 했죠. 어느덧 약속 시간이 다가오고 있네요.
지브라 푸키는 먼저 와서 커피 카운터에 관심을 갖고 있네요. 개구리 푸키도 왔어요. 귀여운 찻잔도 함께네요. 라마 푸키는 산타 하우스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기린 푸키는 과자집이 탐이 나나 봅니다. 사슴 푸키는 아끼는 티팟이 부서져서 조금 속상하대요. 개구장이 다람쥐 푸키는 높은 곳에서 친구들을 구경하고 있어요. 판다 푸키는 성탄 카드라도 보내려나 봐요. 공작새 푸키는 쿠키가 먹고 싶은 것 같아요. 오리 푸키는 따뜻한 전등을 바라보고 있네요. 고양이 푸키는 늦은 줄 알고 급하게 달려왔어요. 진짜 꼴찌는 따로 있었는데 말이죠. 와글와글 친구들이 다 모이니 엄청 많네요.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지내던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서 즐거운 이야기를 잔뜩 나눌 거예요. 추운 겨울 서로의 이야기로 따뜻한 시간 보내길 바랄게요. 이렇게 목소리를 넣으려니 어색하고 이상하지만 한번 새롭게 해보고 싶어서 넣어봤습니다. 많이 어색하지만 이해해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